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마도 제가 녹화 찍고 있는 시점에서는 금리 인상 발표가 아직 안 나와서 어, 뭐 어쩔 수 없이 예상치 내용 기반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칠월의 기준금리 전망 씨엠이 페드워치에서는 구십구 점 팔 퍼센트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아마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아마 예정대로 진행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어, 경제학자들 백 명 넘게 이번에 로이터 통신에서 나왔던 내용들은 칠월 이후 추가 금리 인상 여부는 아마도 한 십팔 퍼센트 내외 정도로 보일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 언제 다시 금리 인하를 할 것이냐도 정말 중요하겠죠. 내년 삼월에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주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것도 이제 두 가지 쟁점을 좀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용지표와 그 다음에 경기에 따른 어, 지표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제가 바라보는 시점은 연내 뭐 금리 인하 이야기는 거의 불가능하고, 내년에 만약에 한다라고 해도, 어, 동결을 한 시점으로 일, 최대 일 년, 빠르면 육 개월 정도가 과거 지표에서도 많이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과연 그런 형태가 나올 수 있을지는 해당 유가에 따른 부분과 곡물 파동에 따른 영향이, 어, 겨울철에도 잘 어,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에 줄 수 있는 메시지를 많이 물어볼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구월이 예, 다른 힌트를 많이 또 보고 우리는 좀 대응을 해보자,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구월달이 좀 가장 중요한 게 구월의 분위기가 나쁘면 이게 시장의 판도에 있는 분위기도 제일 나쁩니다. 네, 구월의 인상까지 겹치면 이때 좀 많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씨피아이 쪽은 그렇게 이제 신경을 쓸 필요성까지는 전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물론 이제 뭐 상징적으로 이 퍼센트 안에 들어왔다고 하면 경기는 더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아마도 이 퍼센트, 이 점 구구가 나와도 이 퍼센트이니까 아, 그 정도만 나와주어도 저는 올해 선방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미국의 초과저축의 연말까지 소진 전망추이가 나와준다고 하는데요. 이게 계속해서 이제 뭐 붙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소진율이 계속 좋아지고 있다고 하지만, 반면에 요즘 뭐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그 다음에 암호화폐 쪽이 요즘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뭐 치켜 올라가고 있죠. 뭐 한국 증시 볼 필요도 없습니다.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초과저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다른 쪽에서 돈을 좀 많이 벌고 있구나 라고 하게 되면 이것도 어떻게 또 물가에 영향을 끼칠지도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지 않겠냐라는 의견들도 많이 나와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알트코인들 소식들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빗썸 본사에서 엔터 버튼에 따른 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이 코인이 보니까 아주 그냥 박살이 났어요. 그래서 한번 저도 들어가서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어떤 코인인가 한번 쳐봐야 되겠죠. 네, 여기 주의라고 되어져 있어요. 보니까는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죠. 그래서 이딴 거 쳐다보지도 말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냥 평균적으로 상장이 되든 대형이든 소형이든 뭐, 어, 뭐 울트라 대기업, 뭐 메이저, 뭐 구글이 만들었던 어쨌든 간에 그딴 거 다 필요 없고, 어차피 얘네들 초기 사업 비용, 마케팅 비용, 뭐 기타 등등 고정비용 다 빼야 되는 그, 어, 언락 기간 때까지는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일찍 살 필요 없다고 했는데, 아, 공부 없이 하게 되면 이렇게, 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분도 이제 순수한 형태로 추-, 투자에 참여를 했겠죠. 근데 이런 거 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위믹스 장 대표가 열여덟 번째 위믹스를 구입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제 이, 이 사람은 구입을 안 했을 때에 법적인 소송 부분도 분명히 연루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분은. 그 다음으로 바이낸스가 팔월에 일본의 새로운 플랫폼 전체 서비스에 제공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웹엑스라는 쪽에서 발표가 나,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 웹엑스라는 쪽은 일본의 도쿄 어, 국제 포럼에서 어, 있었던 행, 큰 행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대부분 뭐 기업들 그리고 정치인분들도 많은 참여를 했고, 여기에서 이제 더욱더 힘을 많이 실어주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다. 여기서 이제 눈에 들어오는 거 뭐, 뭐 수이도 보이고, 여기서 뭐 에스비아이도 보이고 리플도 보이고 하는 측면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으로 아발란체 파운데이션에서 layer one 블록체인에 생성된 토큰화된 자산을 구매하기 위해 최대 오천만 달러 할당을 좀 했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트위터 코인 관련해서 라이선스를 획득 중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데요. in-app 결제 플러스 트위터 안에 결제 등을 현금 코인 둘 다 가능하게 한다라는 라이선스를 취득 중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메타와 내러티브 또는 지갑 마스크 또는 결제형 코인이지 않겠냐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사천억 달러에 약간 못, 못 미치고 있고, 이는 이십삼 년도 꾸준한 자본이 유입되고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유입의 속도량이 너무 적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유입의 속도량이 나와야 비례하면서 알트코인들도 올라가죠. 여러분들은 알트코인을 제일 많이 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unstable coin에서 stable coin으로 이탈했다라는 의미들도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것도 주구장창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내가 이런 지표 저런 지표 quant도 보고 싶지도 않고 분석 너무 머리 아프고 하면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거 몇 가지 알려드리기도 했습니다. 꾸준해 꾸준하게 성실하게 우등생처럼 매번 확인해야 된다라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못해도 stablecoin 하나 정도는 그때 분위기 매번 real-time으로 확인한 다음에 어, trading을 하든 뭐 추세 매매를 하든 꼭 그때 상황을 좀 보고 꼭 대응을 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진짜 이 입에서 침 튀기듯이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Tether와 유에스디씨 dominance가 강하게 튀어 올랐고, 흥미로운 점은 unstable sector 중 유일하게 이더 dominance가 상승했다라는 것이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튀어 올랐다는 건 이더 기반으로 찍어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영향성이 있지 않았냐라고 저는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쁘게 좀 어, 해석을 해본다라고 하면 stablecoin sector가 다시 한번 이탈을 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하면 여전히 비트코인 쪽으로 조금 더 쏠린 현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dominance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dominance가 더 끄집어 내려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도 알트코인의 수요와 공급 추이에 따른 변화 매개체가 좀 두드러지게 보여야 어, 고래들도 어 이것 봐라 좀 좀 이상한데 하면서 물량을 조금 덜 빼던지 아니면 좀 더 보유하던지 그런 패턴으로 갈 수가 있는데, 그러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오십 퍼센트 언더에 있다라는 것은 어 계속 이, 이 여기에서 추가적인 알트코인에서 변동폭이 어, 지분을 빼, 빼, 빼올 수 있을 만한 추가적인 고래에 따른 형태가 두드러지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도 어, 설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비트코인 마켓 사이클이라고 해서 플랜 B 에스투 모델 부분이 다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평균 가격이 오십삼 케이, 반감기 평균 가격이 사백오십육 케이라고 합니다. 물론 다음 반감기 구 개월 정도는 남은 상황인데 오십삼 케이가 평균 가격이 대기 기간을 고려했을 때 어렵지 않을 것으로도 보여진다라는 이야기도 나와주고 있는 실정인데요. 어, 이거는 그냥 추세 기반용으로 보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에스투 모델은 여전히 잘 맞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이건 전반적으로 장투용으로 좀 볼 때 내 마음이 정신적으로 좀 힘들다 그럴 때 좀 보는 게 가장 낫지 않겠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보게 되면 이제 칠월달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팔월달로 봐야 되는 시점이 될 것 같은데요. 미리 팔월달에 따른 분위기를 본다고 하면 아마도 팔월달부터 힘이 점차 빠지는 곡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를 보았을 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대부분 뭐 휴가 시즌이기도 하고요. 이제 볼륨도 생각보다 많이 평균적으로 거래량 주의도 제일 적었던 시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고, 구월 달에는 아시아의 명절이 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 거래량이 잘 나올 수 있을 만한 여력은 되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 이때 시점에서도 다시 한번 이 이야기를 또 꺼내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총 통화량 대비가 이제 점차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하는 시점을 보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쪽에서도 자금이 분명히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팔월달 정도까지 왔으면 이제 머릿속에 계속 기억해 두시라고 제가 약간의 세뇌교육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제 반감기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반감기 이후 때부터에 따른 전략적인 구도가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반감기 지난 시점에서 예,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다 반감기 시점 음, 기준점으로 보게 되면 그 전에 반감기 지나고 나서 잠깐 조정이 일시적으로 나왔습니다. 그게 전후가 됐던 간에 일시적으로 조정이 중간중간마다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전 또는 후 그 시점을 잘 노려서 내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는다 라고 하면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되는 시점의 마지막 단계는 요 구간대 빼놓고는 이제는 없다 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채굴회사들에 따른 해시 레이트 변화 추이도 어 이제 어 반감기가 가까워지는 이 시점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 변동폭이 워낙 또 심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추가적으로 선물에 따른 영향과 현물에 따른 영향도 그때 상황 봐야 되는데 지금 시점과 그때 분위기가 또 다르기 때문에 아 그렇지만 아무래도 그때 또 그만큼 채굴의 변화 추이가 나오면 선물이 또 따라가서 추종하는 형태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씨엠이에 따른 선물 만기에 따른 영향도 충분히 받을 수가 있겠죠. 또한 이티에프가 통과가 계속 민그적거리다 보면 아마도 어 거의 어 이티에프 마지막 최종 단계일 기준점하고 거의 유사하게 붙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아, 이제 언제 사요? 언제 살까요? 매번 이런 이야기에 따른 질문을 많이 받지만 마지막 기회는 아마 요 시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때도 만족스럽지 못하는 하락 추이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건 본인의 어, 욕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량만큼 진입을 해서 우리도 차익을 내고 수익화를 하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